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막장 국힘 김종혁 한덕수 위해 160억 날려 발언에 권영세 고발하겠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7월 15일 한겨레 김혜정님의 스토리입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권영세 국민의힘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지난 5월 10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사상 초유의 대선 후보 교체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친한동훈계 김종혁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지난 5월 당 대선 후보 교체 파동 당시 지도부였던 권영세 의원을 향해 후보도 아닌 한덕수를 위해 당에서 100억 원이 훨씬 넘는 돈을 지출했다는 세간의 소문이 사실이냐 꼭 공개질을 했습니다. 권영세 의원은 이런 악의적 소문에 대해 사실이 아님을 이미 밝혔다고 하면서 김 전 최고위원을 고발하겠다고 대응했습니다. 김 전 최고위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요즘 국민의힘에 날린 돈에 대한 소문이 무성하다고 하면서 당 지도부가 한덕수 이름이 적힌 선거운동복을 미리 주문하고 선거 차량들까지 계약했다가 한이 후보가 되지 못하는 바람에 160억을 날렸다고 구체적인 액수까지 나왔습니다. 옷들은 버리지도 못하고 창고에서 먼지만 쌓여가고 있다는 말과 함께 믿기지 않는다고 썼습니다. 김 전 최고위원은 국민의힘의 지난 대선 후보 경선은 논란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대선 자금만큼은 분명히 밝게 한다고 하면서 당시 김문수 후보 측에서 당이 지원을 안 해준다고 불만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많은 대선 자금은 다 어디로 갔는지, 누가 어디에 얼마나 집행했는지, 당원들은 정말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이에 권 의원은 페이스북에 “저는 당시 지도부가 한덕수 후보에게 100억 이상의 돈을 지원했다는 악의적인 소문에 대해서는 이미 한참 전 유일준 당무감사위원장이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밝혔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소문이 터무니없다는 것을 최소한 21세기 우리 정당들은 여야를 막론하고 당비를 그렇게 함부로 쓸 수 없다는 점을 아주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그런데도 마치 새롭게 문제를 제기하듯이 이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법망을 피해 저와 당시 지도부의 명예를 훼손하기 위한 비열한 형태라고 꼬집었습니다. 권 의원은 이어 저와 우리 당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고발해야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이 한마음 한뜻으로 가야 되는데 4분 5열 돼가지고 무슨 정권을 창출하겠다는 건지 정말 우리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